안녕하십니까. 대한생활안전사회협동조합 이사장 제갈공익입니다. 오늘은 어, 서울 한강대교 전체를 걸어보기로 해서 한남대교로 나왔습니다. 자, 아래쪽으로 예, 서레트 기둥이 보이는 것이 한남역입니다. 지금은 문산에서 요, 양평 용문까지 가는 음, 그런 곳이고요. 자, 이쪽에서 일단 다리를 쭉 건너가고 있습니다. 자, 실제로 오른쪽은 이제 시간적으로 봐서 약간 이 해가 비치는 쪽이라 어두울 수 있습니다만 풍경을 좀 보겠습니다. 자, 저쪽에 강변북로 남쪽 북쪽, 그리고 이쪽은 옛날 구, 구 강변북로의 도로에 에, 올라가는 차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예, 어디로 가시는지 다녀오는 것 같습니다. 그 너머에 예, 지난주에 갔다 온 어, 잠수교와 반포대교가 보이고, 소위 어, 일억 정도 한다, 한 평에 일조 한다는 어, 신규 건설 아파트들이 보이고 있습니다. 이쪽으로 반대편에 저쪽으로 해서 지금 예, 동작대 어, 아닙니다. 자, 수정 동호대교, 동호대교는 삼 호선 전철역과 그 다음에 압구정동, 그 유명한 압구정동의 현대백화점을 어, 가는 그 도로로 어, 지금 보입니다. 예. 다음 주에는 저 다리를 건너가길 희망합니다. 자, 쭉 가면서 좀 더 보겠습니다. 자, 이 창살 너머로, 그죠? 예술처럼 보이지만 여기에 차들이 생생 달리고 있습니다. 이분들이 과연 이 다리를 건너는 재미를 알 수 있을까라는 생각도 잠깐 해봅니다. 또 여기에 새부리처럼 이렇게 달려있는 것들은 예, 프랭카드를 못 걸게 하는, 예, 프랭카드를 이렇게 끈이 보이죠? 프랭카드를 못 걸게 하는 하나의 어떤 고리 혹은 뭐, 어, 화살처럼 보입니다. 그 너머에 한강물이 도도히 흐르고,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이렇게 예, 수많은 사람들이 와서 플랜카드를 걸고 있습니다. 이것을 생업이라 그래야 됩니까? 아니면 공공위반이라고 해야 됩니까? 예, 그런 내용이 있네요. 각종 광고물이 부착되어 있습니다. 고랑 난간이 전도될 대목도 있습니다. 예, 역시 안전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다. 자, 저 너머에 예, 약간 이 강변북로와 또 어, 한강을 좀 바라보고 있습니다. 저 너머에 멀리 이제 관악산도 보이고 있습니다.
이제 강변북로에서 한가, 어, 한남대교 진입하는 곳부터 이제 차가 이렇게 정체가 되고 있고요. 파니 브라이브라는 콘서트 같습니다. 콘서트를 보여주는 볼 수 있습니다. 어, 예, 우리 사람들에게 어느 날 의자에 앉고 또 누워, 누워 지내다 보니까 고관절과, 예, 이제, 예, 고관절이 많이 상하고 있답니다. 골반과 고관절이 건강해야, 예, 사람들이, 예, 평생, 예, 걸을 수 있고 건강하다고 요즘에 많이 주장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예, 잠시 후에 제가 횡단보도를 건너서, 어, 본격적으로 한강으로 한강 풍경을 촬영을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는 것이 사실은 저도 좋고, 예, 저 자신이 갖고 있는 여러 몸도 좋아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예, 휴일날, 휴일날, 예, 한강을 나와서 한강대교를 걸으면서 한강을 조망한다. 예, 아, 저는 가슴 설레는 목표라고 생각합니다. 쭉 바라보면 다시 한번 햇살이 강하게 보입니다만 저 너머에, 예, 예, 또 저 반포대교 세빛섬도 보이고요. 저 너머에는 관악산의, 예, 연주암의 예, 통신탑도 보이고, 예, 한강변의 아파트가 많이 있으면서 강변북로에 차를 가로질러고 있습니다. 쭉 이렇게 해서 잠시 한강물만 잠시 좀 저 아래에 빛이, 예, 별빛처럼 또 달빛에 부딪히는 스카프처럼 아주 잔잔한 것이 가슴을, 예, 이제, 예, 두드리고 있습니다. 한남대교에서 제갈 공익입니다.